언니, 오늘도 단축 문장을 또 해볼게요. 단축이라고 하면 줄인다라는 뜻이죠. 오늘은 부정문을 가지고 해볼게요. Is와 are는 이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을 우리는 동사라고 하죠. 부정문은 동사에다 not만 붙여주시면 돼요. Is not. Is는 이다. Is not은 아니다. 부정이죠. 이렇게 한 후에 is를 쓰고 not은 apostrophe 부호 하나 붙여서 isn't로 단축 줄여주시면 돼요. Is를 쓰는 경우는 he나 she나 this 같이 단수일 경우에 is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he is, she is, this is 하고 단수일 때 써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This isn't it. 이건 그게 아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아니다 라는 뜻이죠. This isn't fair. 이거는 공정하지 않습니다. This isn't right. 이것은 옳지 않아요. This isn't good for anybody. 이거는 누구에게나 좋지 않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are를 가지고 해볼게요. Not을 붙인 후에 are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Are를 쓰는 경우는 you나 we, they와 같이 복수일 때 are를 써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You aren't. 당신은 아닙니다. You aren't the one. 당신은 그 사람이 아닙니다.
You aren't an ordinary person. 당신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You aren't satisfied with this. 당신은 이것으로 만족하지 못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is와 are를 동시에 해볼게요. There isn't, there aren't. 뜻은 없다. 똑같은 뜻이죠. There isn't much. 많지 않다. 별로 없다. There aren't many. 많지 않다. 별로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Is와 much를 쓰는 경우에는 셀 수 없을 때 또는 단수일 때 써주시면 되고요. Are와 many를 쓸 경우에는 복수일 때 또는 셀 수 있을 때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There isn't much. 많지 않습니다. To choose from here. 여기에서 선택하기에는, 다시 말해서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다라는 뜻이죠. 이 문장도 넣어볼게요. There aren't many to choose from here. 여기에서 선택지가 많지 않다라는 뜻이죠. 하나 더 해볼게요. There isn't that much. There aren't that many. 뜻은 똑같죠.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닥 많지 않아요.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do, does, did를 가지고 해볼게요. Not을 붙인 후에 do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Does도 볼게요. Not을 붙인 후에 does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그러면 do를 쓰는 경우는 나나 너나 we나 they 같이 복수일 경우에 do를 써주시면 돼요. Does는요, he나 she나 this, that 같이 단수일 때 does를 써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I don't do Twitter. 나는 트위터를 하지 않아요. 여기도요. Doesn't 써주시면 되죠. He doesn't do Twitter. 그는 트위터를 하지 않습니다. I don't do it now. 저는 지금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요즘은 트위터를 하지 않아요. 라는 뜻이죠. He doesn't do it now. 그는 요즘 트위터를 하지 않습니다. They don't even do that. 그들은 그것도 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트위터도 하지 않아요. 라는 뜻이죠. She doesn't even do that. 그녀는 그것조차 하지 않는다. 트위터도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죠. I don't either. 나도 안 한다. 라는 뜻이고요. He doesn't either. 그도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did를 가지고 해볼게요. Did에다 not을 붙인 후에 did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Did 같은 경우에는 단수나 복수나 구별 없이 다 써주시면 되죠. He didn't do it. 그는 그것을 하지 않았다. He didn't do it yet. 그는 아직 그것을 하지 않았다. He didn't do anything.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I didn't do it either. 나도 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have를 가지고 해볼게요. Not을 붙인 후에 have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Have하고 같은 뜻인 has도 not을 붙인 후에 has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Have를 쓰는 경우는 나나 너나 we나 they 같이 복수일 경우에 have를 써주시면 돼요. Has는 he나 she나 this 같이 제3자 하나 단수일 때 has를 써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I haven't seen it. 나는 그것을 본 적이 없다. 못 봤다라는 뜻이죠. He hasn't seen it. 그는 그것을 본 적이 없다. 못 봤다라는 뜻이죠. He hasn't, I haven't만 다르고 다른 것은 이용해서 쓰시면 되죠. 또 해볼게요.
I haven't seen it before. 나는 전에 그것을 본 적이 없다. 처음 본다 라는 뜻이죠. He hasn't seen it before. 그는 전에 그것을 본 적이 없다. 처음 봅니다 라는 뜻이죠. I haven't seen any of them. 그들 중에 누구도 아니면 그들 중에 어떤 것도 나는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죠. He hasn't seen any of them. 그들 중에 누구도, 그들 중에 어떤 것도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라는 뜻이죠. I haven't seen it either. 나도 본 적이 없다. 처음이다 라는 뜻이죠. He hasn't seen it either. 그도 본 적이 없다. 그도 처음이다. 처음 본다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will을 가지고 해볼게요. not을 붙인 후에 won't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죠. Will은 단수나 복수나 구별 없이 다 써주시면 되죠. I won't do this. 나는 이거 안 할 거야 라는 뜻이죠. I won't waste time. 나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거야. 다시 말해서 긴 말할 필요가 없다 라는 뜻이죠. Not any good 하면 조금 더 좋지 않다라는 뜻이죠. It won't do any good. 별거 없다. 그래봤자 별 수 없다라는 뜻이죠.
It won't be easy. 쉽지는 않을 겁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해볼게요. 이번엔 can을 가지고 해볼게요. Not을 붙인 후에 ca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Can도 단수 복수 구분 없이 다 써주시면 돼요. I can't focus. 나는 집중할 수가 없다. 집중이 안 됩니다. 라는 뜻이죠. I can't do it anymore. 나는 그것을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나는 못해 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I can't even speak. 말을 할 수가 없다. 말도 안 나온다 라는 뜻이죠. I can't explain it. 그것을 설명할 수가 없다. In any other way. 다른 방법으로. 다시 말해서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다라는 뜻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엔 would를 가지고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not을 붙인 후에 wouldn't 하고 줄여주시면 되죠. Would도 단수, 복수 구분 없이 다 써주시면 되죠. Would는 뭐뭐일 것이다. Wouldn't는 뭐뭐가 아닐 것이다 라는 뜻이죠. It wouldn't be like that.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It wouldn't be good. 좋지는 않을 것이다. It wouldn't be right. 옳지는 않을 것이다.
It wouldn't be true. 사실이 아닐 것이다. 사실일 리가 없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단축형 부정일 경우에는 not을 붙인 후에 이렇게 줄여주시면 돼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